어, 나이 사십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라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죠. 어, 이 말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굴에 나타난다라는 말입니다. 어, 얼굴에 생기는 주름은 주로 어떤 표정을 지으면서 살아왔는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평상시에 많이 사용하는 근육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주름이 다르게 나타나지요. 이탈리아의 영화배우 가운데 안나 마니냐라고 하는 여배우가 있는데요. 이분이 늙어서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찍기 전에 그녀가 사진사에게 조용히 이렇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사진사 양반, 절대 내 얼굴의 주름살을 수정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진사가 그 이유를 묻자 이 안나 마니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그걸 얻는데 평생이 걸렸거든요 라고 답해 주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살아온 인생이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자신의 책임으로 여기까지 왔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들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천이십일 년의 모든 날이 우리 월곡교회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주름이 될 것입니다. 어느 한편은 얕게 패일 것이고 또 어느 한편은 굉장히 깊게 패일 것입니다. 그 누구도 지울 수 없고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역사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역사를 써가는 그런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맞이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사야는 유다의 포로기 상황을 배경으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유다 백성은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온 절망적인 상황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절망은 곧 지나갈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선포했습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이 말로 시작하는 선지자의 메시지는 절망으로 지쳐있던 유다 백성들에게 회복의 희망을 보도록 했습니다. 선지자가 이렇게 희망을 외친 이유가 있다면 나라의 상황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계속되어지자 더 많은 사람들이 절망에 빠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는 자신이 전하는 아름다운 이 소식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시들거나 사라지지 않고 결코 변함이 없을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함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되었죠. 하지만 여러분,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절망의 나락에 빠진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지자가 들고 서게 된 것이지요. 이사야 사십 장이 쓰여질 그 당시는 유다 백성이 포로로 잡혀간 지 오십여 년이 지난 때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회복을 기대하기보다는 오히려 바벨론에서 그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가고 있었던 상황.
바벨론에서 고단한 포로 생활을 하던 백성들은 자기 신앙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먼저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신이었던 마르둑에게 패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왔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 보았더니 거기 엄청난 크기의 마르둑 신전이 있는 것을 보면서 이들이 가졌던 생각이 더 확고해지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능력은 인정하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셔서 포로로 잡혀왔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과거에야 하나님이 능력을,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지만 지금은 무기력해지셨다, 지금은 자기 백성들의 일에 무관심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 사람들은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어서 아들 이빨이 시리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모두가 다 조상들의 죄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여기 끌려왔는데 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원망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사랑도 그리고 자신의 잘못도 인정하는 사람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나 가혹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이 대우할 수 있느냐, 이렇게 소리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절망적인 상황에 좌절하지 아니하고 모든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자신이 있는 그 자리, 그 위치에서 적극적으로 이 모든 상황을 대응해 갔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요. 먼저는 당시 최고의 사회 지도층이라고 불릴 수 있는 사람들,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모세 오경을 글로 기록하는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방신 마르둑을 섬기는 그런 사자가 되라 라고 하는 그런 유혹이 있었습니다만 그들은 다 그것을 뿌리치고 그 일을 시작을 하게 되었죠. 그들은 특별히 문서나 아니면 입으로 전해왔던 그 모든 내용들을 다 종합을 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이 선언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은 세상을 운행해 가시고 계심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던 사람들을 위로했습니다. 두 번째는 지식층이라고 불리는 서기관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이들은 이스라엘의 정착에서부터 포로기까지의 모든 역사를 기록하면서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세 번째 대응했던 사람들은 백성들과 늘 가까이에 있었던 예언자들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서기관들보다 더 구체적으로 죄를 회개하라, 그리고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라 라고 그들에게 선포하고 그들을 초대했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는 시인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절망을 극복하고 희망으로 나아가자라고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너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절망하지 말고 희망을 노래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통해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백성들이 겪는 모든 고통의 시간이 곧 끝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너무나 매우 장엄한 그런 선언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향한 심판이 그 정한 때가 이미 끝났다. 그리고 정하셨던 벌의 두 배를 다 대가로 받았기 때문에 그들의 회복은 당연한 것이다. 그들의 회복은 필연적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전히 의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분명한 확신을 심어 주신 것입니다. 이어서 보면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에도 하늘에서 나는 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지요. 본문을 다시 한번 봅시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사막의 대로가 뚫려 하나님의 백성이 지나갈 길을 예비하게 될 것이라고 매우 매우 구체적으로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사막에 하나님께서 큰 길을 곧게 만들라는 외침. 여러분, 이것은 그 옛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출을 받을 때에 홍해를 갈라서 길을 여셨던, 여러분, 바로 그 하나님의 기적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사막에 큰 길을 낸다, 곧게 낸다 라고 하는 이 외침. 여러분, 다시 말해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의 메시지는 과거 그들에게 가장 큰 사건이었고 그리고 구원의 체험이었던 바로 그 출애굽의 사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위해서 직접 활동하시고 직접 일하시고 하나님이 직접 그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울리는 소리가 드디어 선지자에게 하나님을 대언해서 외치라고 명령을 하지요. 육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보실까요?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여러분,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소리, 이게 지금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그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풀은요, 세상에 있던 유다 백성들 이야기하고요, 더 나아가선 바벨론 사람들 모두를 다 포함하는 것이죠. 바로 이 풀 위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입김을 불게 되면, 그러면 모든 풀은 반드시 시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영원까지 수많은 세월이 지나가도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 말씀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선지자가 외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그들이 좌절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그것은 절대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그 일밖에, 그 하나밖에 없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비슷한 상황을 겪었던 초대교회에 희망을 주기 위해서 베드로 전서에서 다시 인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선지자는 예루살렘 입성의 기쁜 소식을 모두에게 알리라라고 하는 명령을 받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새해를 맞았지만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와 고민은 적어도 유다 백성의 것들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절망적인 상황을 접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면서 왜 하나님이 이런 비극적인 상황을 막지 않으셨는가 라고 그렇게 되묻기도 합니다. 온 세상이 고통에 몸부림을 치는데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라고 그렇게 묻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하나님은 왜? 하나님은 어떻게? 라고 하는 질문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쏟아집니다. 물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 다양한 대답이 있을 수 있어도 그 누구도 이것이 정답이라고 자신 있게 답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적으로 빠져있는 이 절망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적으로 어떤 태도를 가질 것인가, 또한 우리가 성경적으로 어떤 방향을 찾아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붙잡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서도 언제나 함께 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을 포로로 잡혀가게 하신 그 하나님은 끝까지 그 유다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겪었었고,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마침내 모든 과정이 끝났을 때에 하나님은 복역의 때가 끝났다고 기쁘게 선언하셨습니다. 마찬가지이죠. 아, 왜 하나님이 이런 비극적인 상황을 막지 않으셨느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낙심과 좌절, 외로움과 고단함 속에 있는 이들의 손을 붙잡고 그들을 여전히 위로하고 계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또 다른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도무지 납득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향해 의심의, 의심을 가질 수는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그리고 그 안에서 희망의 메시지를 찾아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전한 말씀에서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불확실한 미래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먼저 필요한 것, 급박히 돌아가는 세상의 그 시간의 리듬을 끊고 하나님의 시간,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어지는 그 하나님의 시간을 떠올리는 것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의 리듬에 얽매이거나 세상의 리듬에 붙잡히면 우리는 거기에서 어떤 희망도 어떤 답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시간의 흐름을 그 의식적으로 멈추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떠올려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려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을 지키고 살아가려고 한다면 하나님 시간의 흐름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섭리에서 내가 보내고 있는 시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살펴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잣대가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로 그 기준을 가지고 시간의 흐름을 다루어 가야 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낙심과 절망에 있어도 희망과 위로의 말씀을 이웃에게 전하며 하나님의 품에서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평화로울 때는요, 누구든지 희망의 말씀을 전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위로할 것이다라고 분명히 우리 가운데 선언하셨습니다. 여러분, 위드 코로나 시대에 우리 할 일이 더욱더 명백해졌습니다. 절망과 외로움, 좌절과 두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선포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평화를 누리게 해야 될 그 책임, 그것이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 이웃이라고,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타인이라고도 부릅니다. 프랑스의 카톨릭 사제 미셀 꾸아라고 하는 분은 타인이 누구인가 두 가지를 함께 제시합니다.
타인이란 첫 번째로 길거리에서 만나는 사람, 이웃에 사는 사람, 함께 일하는 사람, 당신처럼 기쁨과 슬픔의 의미를 아는 사람, 당신이 참을 수 없는 사람, 길에서 지나치기는 하지만 한 번도 말을 걸어본 일이 없는 사람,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전혀 생각해 보지도 못한 사람. 타인이란 두 번째로 당신이 모든 사람에게 형제가 됨으로써 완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 사랑으로 결합해야 할 사람. 당신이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보편적 구원의 행진에 참가하려고 한다면 사랑으로 결합해야 할 사람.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속한다고 보십니까? 미셀 꾸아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타인이란 아버지께로부터 보내어진 사람 또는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사랑의 요청. 타인이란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타인을 바로 이런 마음으로 대할 때에, 대할 수 있을 때에 위로와 희망, 그리고 거기에 치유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이 세상에서 따돌려도 되는 사람은 절대로 없습니다. 이사야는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그가 비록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선언한 바가 있지요. 하나님은 그들도 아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 이하 팔 절까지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자기 종이 되어 자기를 사랑하고 섬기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고 그의 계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들에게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를 나의 거룩한 산으로 인도하여 내 기도하는 집에서 너희에게 기쁨을 줄 것이며 너희가 내 제단을 제단에 드리는 희생의 제물을 내가 기꺼이 받을 것이다. 이것은 내 성전이 모든 민족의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의 흩어진 백성을 모으시는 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 외에 다른 민족도 그에게 불러 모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요나서의 결론, 여러분 이것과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요나도 원수의 나라 앗수르를 멸하지 않았던 그 하나님을 지독하게 원망하고 성을 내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십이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귀중하게 여겨 함부로 쓰거나 다루지 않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다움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때 우리 사회는 웰빙과 힐링이 화두가 되었던 적이 있었죠. 힐링은 몸이나 마음의 치유를 의미합니다만 이것들을 넘어서 사회적으로나 영적으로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과거보다 물질적으로 풍요로웠고 그리고 양질의 의료 혜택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만족이나 평안보다는 부정적인 상황에 더 많이 노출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인구 증가와 도시화로 환경과 먹거리가 오염되었고요. 무한 경쟁 그리고 그런 생존 조건으로 인해서 너무나 과한 스트레스에 무방비로 노출되기도 했죠. 심지어 가족과 이웃 간의 갈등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시선을 좀 더 확장하면 정치적으로 탄압을 받는 사람들, 경제적 파산을 겪는 사람들, 불치의 병이나 자살의 충동, 치명적인 죄의식이나 수치감, 주체할 수 없는 적대감과 분노, 절망적인 상실감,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공포, 삶의 의미와 의욕 상실 및 허무 등등 열거할 수 없을 만큼의 치명적인 질고가 가득했고, 여기에 더해서 코로나십구로 그 고통은 가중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독일어에서 구원을 뜻하는 하일스라고 하는 단어는요, 치유라는 의미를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구원의 일차적인 의미는 바로 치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고통에 있는 자들을 치유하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 고난과 죽음으로 인간의 근원적인 고통을 함께 하셨고, 마침내 부활을 통해서 모든 질고를 궁극적으로 극복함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그렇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과 부활의 의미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에, 바로 그때에 이러한 궁극적인 치유와 구원의 역사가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위드 코로나 시대에 교회는 무엇에 좀 더 집중해야 할까요? 여러분, 한 설문조사를 보았더니 목사님들하고 성도가 전혀 다른 대답을 놓았다고 합니다. 목회자는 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예배 본질에 대한 집중, 그 정립을 가장 중요한 주제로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목회 중점 사항도 설교가 최고를 차지했고 모이는 예배 그것도 상위를 차지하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성도들은 조금 달랐어요. 설교는 뒤에서 삼 등이었고요. 일 위는 온라인 시스템 구축과 온라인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코로나를 겪어가면서 목사님들의 관심은 설교와 예배에 쏠렸죠. 어떻게 하면 예배를 더 잘 모이게 할까? 어떻게 하면 설교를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러나 성도들의 관심은 조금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예배와 설교에 대한 비중이 왜 낮았는가? 사실 그것은 설문만으로는, 설문으로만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어떻게 하면 설교를 더 잘하고 예배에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을까? 아니면 성도들의 요구처럼 어떻게 해야 성도들이 만족할 만한 온라인 컨텐츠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 양쪽의 물음 사이에서 여전히 우리가 가야 될 십자가의 길은 좁은 길처럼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고통받고 허물어져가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물어볼 것 없이요 아주 분명합니다. 그들을 돕기 위해서 짊어져야 되는 그 십자가를 주님과 함께 지고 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핵심이지요. 어떻게 하면 그 십자가를 늦지 않게 찾아내서 우리가 질 것인가? 그러나 우리는 그동안 이 절실한 질문을 얼마나 했을까? 그리고 넉넉하게 준비를 했을까? 여러분, 몇 주 전 소개되었던 우리가 낫이다라고 하는 책은 기후변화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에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그보다 좀 더 근원적이고 직접적인 질문을 던져요. 기후변화의 문제를 알고 있지만 이렇게 가다가는 얼마 버티지 못하는 것 알지만 왜 변하지 못하고 있는가? 거기에 질문에 초점이 있습니다. 지구를 파괴하는 존재는 우리뿐이다. 지구를 구할 존재도 우리뿐이다. 그러기에 우리가 홍수이고 우리가 방주다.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스스로 자신의 삶이 얼마나 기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면서도 모든 것들이 잘 안 되고 있는데 도대체 희망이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저자 스스로도 그 책을 써가면서 계속해서 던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로해야 될 것, 치유해야 될 것, 이웃만은 아닙니다. 타인만은 아닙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피조세계물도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정직한 물음 앞에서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월곡교회는 이 물음에 답을 내보이기 위해서 새해에는 작은 걸음을 시작할 것입니다. 설교가 좋아서 사람들이 감동하고 예배에 더 많이 모이기도 하고 단순히 사람들이 환호할 만한 컨텐츠를 만들어낸다고 하더라도 자기 십자가가 무엇이고 어떻게 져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주어진 또 다른 질문이다라고 하는 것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역할과 사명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명에 힘을 쏟아야 합니다. 코로나 한복판에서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이 가장 중요한 본질이라고 하는 것, 다시금 우리의 마음에 주름같이 깊게 새겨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걸음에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의 손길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웃에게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에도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의 손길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한 주간도 하늘의 은혜가 가득한 날을 여러분 모두가 보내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여기에 모인 우리 이 믿음 굳세어라, 우리 이 찬양을 좀 함께 드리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기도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 새 역사를 준비해가는 저희에게 필요한 사명에 힘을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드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삶이 가장 중요한 본질임을 다시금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새 걸음을 내딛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의 인도로 더 굳센 믿음 우리 가운데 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